그러면 심각하거든. 레리 기념 명소입니다. 이걸 토구 레리가? 아니 좀 시원하게 보여달라 했는데 왜 저격하기 힘든 레리가 나오는 거야? 쉽지 않네. 스포겠지? 이게 안 맞은 게 레전드다. 아, 안 부수고 하긴 싫었는데 이거는. 와, 여길 안 넘네. 하긴 토구니까. 이 사람 잘하는 거 아닐까? 동선이 어마어마한데? 벌써 루인하게 나갔는데. 아, 또 이거 쉽지 않은 그게 되겠구만. 이 사람 고수 아닐까? 잡긴 하겠지만 말이죠 제가. 아니 뭐야, 평타가 잘못 나간 거야? 이게 버그가? 이 사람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지존 고수 아닐까? 쉽게 생각할 수가 없겠네. 그치, 질렀을 것 같아 반대로. 아니 나 이거 농락당하다 끝나는 거 아니야? 그만합시다. 자네도 알잖아 욕심부린 거. 아나마리님 반갑습니다. 이 사람은 잘함. 제가 안 보고 왔지만 이 사람이 한 2, 3발전기 어그로 했다고 지금. 쉽지 않구만. 지존 고수인가? 노리개 온. 저쪽 발전기가 많이 포켓몬 센터를 비롯해서 많이 들어갔어요. 손해 좀 봤지 이러면. 그지? 응, 금방 구하겠다. 1인 발전기 안 돌아가고 저기서 오겠네 지금. 여기 루인이 있으니까 여기를 일단 거점으로 삼자고. 다음 누가 또 있었네, 그치? 아? 좀 열받게 하는데? 그리고 솔직히 잘 구했어요. 이러면 클도 노리개를 못 빼거든? 노리개가 여기 있어가지고 토템이. 새로운 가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인마 섬광마트로 탈출가 당연히 가능하시죠. 섬광하면 또 림스라고 또 아실런가 모르겠습니다. 걸고 크리 잘하는 게 좀 문제인데. 1인 발전기고 캠핑이 좀 안 좋은 보식이긴 해요. 됐고. 잘 구한단 말이요. 됐고. 2등만을 봤죠 여기서? 냠체리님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걸고. 노리개가 잘 쌓이면 좋으니까. 와, 이걸 힐을 감아주려고 그러네. 하긴 이 클은 잘하니까. 구하러 오지 않을까? 조나단이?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걸고. 너무 이득 보기 좋은 구조다. 게임이 털어두거든요 여기서. 그냥 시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격을 가도 되고 지켜도 되고, 지키는 게 효율이 잘 나오긴 하죠 이럴 땐. 저기 앞에 두고 있다. 노리개 안 깨? 그걸 아까 잘한다고 해서 지금도 잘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야. 이러면 조나단이 미친듯이 달려올 거예요 지금. 애들 살리려고 잠식 안 먹이려고. 걸고. 자기 힐했어. 이러면 잠식이지. 오나 조나단의 선택을 기대해봅시다. 누굴 먼저 구하는지. 난 여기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지. 캠핑 게이지가 차겠다 차겠어. 자살. 게임은 끝이 나버렸다. 자기 자신을 먼저 구한다. 어우! 시원하시잖아. 이 사람 왜 그 발자국이 안 보이죠? 행운인가요? 아니, 근데 왜 발자국이 안 보여? 어?
행운인가요? 아니 왜 간헐적으로 보이는 거야? 더 팔찌가 있나요? 까비. 허허허님께 마칩니다. 조금 더 총구판보단 시원한 부자비한 이 사람 폭을 봐야겠는데? 근데 제가 좀 치사하게 하긴 해서 그래도 뭐 아까 총구판보단 시원하긴 했다, 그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까마귀가 여기로가 나갔나? 조나단! 설마. 잠깐만요. 잠깐만요. 불굴이야? <laughs> 야 이게 불굴이야? 잠시만요. 야 불굴 어디가 쓴 거야? 잠시만요. 아니 구했잖아? 아니 조나단이 이게 다 계획이 있었었나? 와 근데 멋은 있다. 솔직히 맘 같아서는 살려주고 싶은데? 와우. 이거는 굉장한 그거네. 여기서 힐을 해주네요. 까마귀가 돌지 양쪽도 안 날아간 거 보니까. 진짜 힐하는 건가? 뭐 어마어마한 힐스피드네 둘 다. 다 죽이라고? 애들이 안 보여 근데. 잡고 싶은데 힐을 다 했거든요? 조나단은 알까? 상대를 잘못 골랐다는 걸? 새벽 4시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까? 호재가 있었네 진짜. 그림자 호재였나 보다. 지수 호재인가 보다 이게, 그치? 지수가 있나 보네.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안 살다가 못 살다가 기어와서 지수로 부활한 것 같은데? 그쵸? 지수. 둘 중에 한 명이 지수가 있나 보네? 그림자 호재랑. 나는 루인다 마.
참 열심히 한단 말이야 요새 생존자들이 말이죠. 이 사람은 심지어 좀 잘했음. 그리고 걸어줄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막걸은 아니니까. 막걸리네. 언제 이렇게 걸었대? 조나단을 제가 개구싸움으로 가겠습니다. 해리. 조나단에게 인생을 알려주겠습니다. 열받게 했잖아 솔직히 조나단 나. 맞지? 3개 돌리게 하겠습니다. 조나단이 3개 돌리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부여한다. 너가 불구를 지수로 살아나서 살려? 너도 한번 당해봐라. 개구 운이 좋을 때가 있는 거죠. 왜냐면 저는 운으로 다시 태어났으니까. 여기서 근데 조나단한테 인생 알려주겠습니다. 발전기 3개 돌려. 나는 우린 시간이 많거든. 이대로는 우린 못 가겠습니다. 그냥 개구싸움 닫고 출구싸움 가기에는 아쉽다는 거야. 조나단이 3개를 땅땅땅 돌리게끔 하겠습니다. 게다가 루인 때문에 한 개 돌리고 한 개 돌리고 구구하는 게 안 되죠. <laughs> 우리 100명이라고. 여러분 잠깐 신제품 소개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laughs> 아, 꿀정보 한 개 알려드려야지 또. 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또 좋은 정보 많이 갖고 왔거든요. 아, 또 어떤 정보를 드리면 좋아할까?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거 무조건 좋아하지. 한숨 주무시고 줘도 됩니다. 이거 제가 또 좋은 정보 한 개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거 무조건 좋아해. 이거 무조건 좋아해. 바로 보여드림.
좋은 정보 우리한테 알려주기보다 림스님 귀에 좋은 정보부터 알아봐주세요 유유.
아, 그럼요. 저도 항상 더 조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조심해서 꼭 저도 그거 하겠습니다. 이거 지존 귀엽다. 미리 말한다. 여러분들이 나단이 근처에 왔다고? 어떻게 알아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왔어?
아, 장난이라고? 아이, 여러분들 이거 좋은 정보 드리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마쿠토 나루도에 가야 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캐릭 맥도날드와 크록스의 콜라보레이션, 귀여움이 터진다. 슈박스가 있고요. 이 조그만 귀여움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 크록스 느낌의 딱 맥날 느낌. 이런 거 딱 한 개 달아주면은 귀엽거든. 맥도날드에서 한번 드시면은 내 생각엔 이게 제일 귀엽거든. 요거 왼쪽 밑 좌측 하단에 있는 거. 요거로 가면은 제일 귀엽지 않나. 이런 것도 다 감튀를 주는 건가? 그치? 그래서 여기 슈박스까지 있어요. 크록스하고 콜라보레이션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조나단이 발전기 안 돌린다잉. 돌릴란가? 한번 해보자 이건가? 어차피 난 돌려도 안 갈 거긴 하거든. 이런 데 돌리는 게 아닌 이상. 아니면 자기 혼자 싸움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이길 때까지 해보죠. 괘씸하다고. 그치? 내가 뭔 말인지 알겠죠. 괘씸하다고. 우리는 대신에 뭐야? 쟤는 혼자고 우리는 150명이 넘는다는 거야, 사람이. 우리가 훨씬 이득이지. 왜? 우리는 심심하지 않으니까. 쟤는 지금 혼자 켜고서 지금 두려운 외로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수적으로 앞선다. 이득이라는 거지. 외로운 싸움이라는 거죠. 저 친구는 알아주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우리는 지금 서로서로 의지가 돼줄 수 있지만 저 친구는 자기 자신이 오롯이 혼자 이 모든 부담감을 감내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겁니다. 게다가 나단이 솔큐. <laughs> 지켜보는 이 하나 없음. 우리 아니면은 나 아니면 보는 사람 없다고. 나단이 지금 외로운 싸움 중. 의리 있는 친구였는데 잘못 만났습니다. 감히 거기 살아나서 라라를 살려? 그러면 그에 상응하는 그걸 각오했었어야지. 나는 일단 3개 다 돌리면 출구싸움 해줄 거야. 그 이외에는 출구싸움을 해줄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쟤는 계속 움직여야 돼. 나는 킬러라서 그냥 손 띄고 딸깍 하면 되지만 저 친구는 뭐야? 지금 발전기 돌리려고 스킬 체크 누르고 있어야 돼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 달달하잖아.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응?
출구 퍽만 든 거 아니? 아이, 무슨 퍽을 들었던지 우리는 저 친구가 발전기 다 돌려주지 않는 이상 출구싸움 안 해줍니다. 나단, 그래서 일반적으로 나단이가 나쁜 게 아니라 내가 나쁜 거지. <laughs> 하지만 즐겁잖아. 나단이가 나쁜 게 아닙니다. 내가 나쁜 거예요. 대도님 반갑습니다. 나단아, 슬슬 후회되시지? 응? 일단 내가 날 봤을 거야. 한 번은 멀리서 어디든가. 지금 나랑 눈이 마주친 게 나단 입장에서 제일 기분이 안 좋죠. 돌린다. 두 개 더 돌려야 돼. <laughs> 아, 귀엽네, 귀여워. <laughs> 아, 많이 귀엽네 이거. 어디 돌리나 보자. 내 생각엔 이거랑 이거 중에 돌릴 것 같거든 당연히. 여기는 안 돌릴 거 아니야, 두 개는. 99 못 해놓는 게 지금 루인이 있어서 99 못 해놓. 새로 돌려야 돼.
발전기 돌리면 솔직히 인정. 그런데 발전기 안 돌리고 그냥 스텔스만 한다. 진짜 싫음. 오 그래도 이 생존자는 기본 개념은 있네.
개념은 있지만 살려주진 않습니다 제가. 나도 방법이 몇 개 있어. 지금 갑자기 달려가 잡는 것도 괜찮거든요. 게다가 애들이 노래개를 안 깼거든요. 조나단이 호재여가지고 노래개를 바꾼 거면 모르지. 아까 전에 호재로. 그러면 내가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지. 노래가 있는 상태라면. 열쇠 없을 거야. 1발까지는 더 돌리게 합니다. 옛날에는 혼자 남았을 때 개구 말고 발전기 다 켜고 탈출한 도전까지도 있었다 이 말이야. 천천히 해봐. 해봐 해봐. 돌려봐 돌려봐. 조나단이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 발전기를 한 개 더 돌릴지 궁금합니다. 저도. 조나단도 나름대로 고충이 있을 거라고 지금. 이걸 돌렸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톱 여기. 지금 열심히 스킬 체크 치고 있겠지? 이럴 때는 이겨야 됩니다. 한 개 돌리고 돌린 척 한 걸 수 있지. 그러면 저 친구 시간 손해지. 우리는 어차피 두 개를 세 개 돌아갔을 때 상정하고 있으니까. 이 스킨이 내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 럴러바이가 더 작았는데 신음소리가, 그 노랫소리가 이제 좀 많이 들리게 된 것 같긴 해요. 패치가 됐습니다. 너무 스킨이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소리가 좀 잘 들려요 이제는. 생존 입장에서 노랫소리가.
바로 발전기 잡은 건 아닌가 보네. 바로 잡았으면 돌아갔어야 되거든? <laughs> 돌리네. <laughs> 이제 그럼 뭐야? 90초 남았어요. 바로 발전기 잡는다 해도 여기는 아닐 거 아니야. 내가 보고 있으니까 여기를, 그치? 웬만하면 아닐 거라고. 그럼 뭐야? 필연적으로 여긴데 좀 가까워요. 여기는 절대 아닐 거고. 저기일 가능성이 제일 높지 일단. 여러분들 30초 있다가 갑자기 개구 닫고 급습해서 여기로 가봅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보일 것. 30초 있읍시다. 1. 3개 다 돌아갈 때까지 기다리지 않을게. 그러는 게 재밌긴 한데 여유를 주겠습니다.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제가 나쁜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laughs> 근데 뭐 알게 뭐야. 난 나빠도 되거든. 난 잡을 거니까. 20초. 마지막에 할게. 10, 9, 8, 7, 6, 5, 4, 3, 2, 1. 번지 가자! 출구가 좀 가깝긴 하거든, 다행히도. 아, 근데 안 보여 잘. 이거 위험하긴 하다. 아, 멀지 않아 출구가. 출구가 좀 별로야 근데. 왜냐면은 이게 안 보이거든. 일단 여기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겠죠? 한 곳, 이거는 근데 이렇게 가면 져. 여기로 가는 게 낫다. 안 보이네 잘, 그치? 여길 것 같긴 했죠 아까부터. 까마귀 온 여기다.
안녕하세요. 캐리. <laughs> 조나단, 나는 봐주지 않아. 발전기 돌리느라 고생했어요. 캐리. 까마귀 날았잖아. 여러분들, 지지 않는 남자 림스입니다. 욕하겠지. 아, 발전기 2개 점수 줬잖아 내가. 이 사람이 생존자 점수 1등입니다. 지지 않은 남자 림스입니다. 차라리 그냥 아까 누워서 죽었으면은 여유 있지. 다음 판도 나갔어요 지금. 아, 발전기 돌리느라 고생 좀 하셨네. 어? 라라가 호재였구요. 4호재였구만. 그래서 깔았구만. 하지만 졌구만.